밝은자리연구원장에게 질문 제4호를 드립니다. 작대기 개풍수 이야기에 대한 질문입니다. 밝은자리 연구원장께서는 어느 천하 대명당과 작대기 개풍수 이야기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3분에서 4분 사이, 6분 23초에서 48초 사이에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 부동산 매물 사진을 보면 명당인지 아닌지 바로 안다. 묘토도 마찬가지다. 음열에 집을 지으면 남자는 3년 후에 죽는다. 마이너스 80 내지 90이나 반음 반향 음열 자리에 들어가면 99.9%가 죽거나 중병에 걸린다. 예, 엄청나게 무서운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6분 23초에서 48초 사이에서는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의 묘가 흉지에 있는데 지창영 선생이 잡았다. 박정희 대통령 묘는 마이너스 80에서 90 대음열이고 육영수 여사는 반음 반향 흉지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 후손들은 절단 나야죠.
피해요. 저는 이 유튜브 부동산 영상의 매물이 사진에 보이면 바로 압니다. 명당터인지 아닌지. 묘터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 정말 시골집은 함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땅도 함부로 사서 집 짓는 거 아닙니다. 음혈에다 집을 지으면 3년 안에 중병에 걸리거나 쓰러져 죽습니다. 특히 남자는 3년 후면 죽어버려요. 그냥. 마이너스 8, 90에 반음 반향에 타나 또는 음혈자리 들어가면 거의 99.9%로 죽거나 중병에 걸립니다. 정말 명당터가 너무 귀해요. 못하는 그 사람이 지창용 선생의 제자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시던데, 근데 재밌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 묘소가 흉지예요. 동작동. 그 지창용 선생님이 잡았다고 하는데 그 제자도 흉지만 잡고 다녀요 지금. 박정희 대통령 묘소는 마이너스 8, 90의 대음혈, 육영수 여사 묘는 반음 반향의 흉지예요. 그리고 재밌는 것은 지창용 선생, 그 지창용 풍수는
그래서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가 이 동영상을 보고 2023년 12월 1일입니다. 내가 댓글을 달았어요. 부모가 모두 흉지에 모셔졌는데 어찌 그 딸은 대통령이 되고 그 아들은 수천억 재산가가 됩니까? 이것을 규명하지 못하면 선생께서도 지창영 선생과 못할 뿐 아니라 짝대기 풍수들보다도 못하지요. 반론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이 12월 30일입니다. 30일째지요. 아직까지 답변 안 했지요. 밝은자리 연구원장님, 왜 답변을 못하십니까? 그런 흉지에 박근혜는 대통령이 되었죠. 서기 897년 신라 진성여왕이 졸합니다. 그 이후 1100년이 넘어 여왕이 났습니다. 아들 박지만은 수천억 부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마이너스 80에서 90의 대음열이고 육영수 여사는 반음반향 흉지에서 어찌 이런 발복이 일어납니까? 이 정도의 증거면 당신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죠? 사실과 다르면 거짓말이 아닌가요? 경북 금구몰리형 천하대명당이라는 이 동영상에 대하여 내가 첫 번째로 질문을 했습니다. 못 밝히면 당신은 사기꾼 풍수인가요? 라고 2023년 12월 8일 날 질문을 했죠. 답변 뭐 했죠, 아재? 오늘 12월 30일입니다. 대명당은 바로 발복한다면서요? 동네 안에 금구몰리 대명당에 집을 짓고 살았으면 대발복을 했을 텐데 그런 것도 조사하지 않고 대명당이라고 떠듭니까? 문재인 대통령 부모묘소 천하대명당이라는 이 동영상에 대하여 이런 거짓말을 하면서 짝대기 풍수를 비난하나라고 12월 11일 날 내가 등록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 천하대명당이라고 지적한 자리는 문재인 부모묘가 아니죠. 몇 초 내에 바로 알아낸다는 말은 허풍이죠. 이런 엉터리로 짝대기 풍수들이라고 비난합니까? 박정희 대통령 부부묘가 흉지인데 어찌 그 자손들은 죽지 않고 대통령이 되고 수천억 부자가 되었는가요? 답변하십시오.